크런치, 크런치 이런 소리가 들리고, 이 매니아 새우치킨은 딱 봐도 아 매워, 아 매워 이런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어떠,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좀 빨리빨리 얘기하면 안 되겠어요? 너무 느려요, 근데 말이.
아, 이거 근데 이거 진짜 고르기 힘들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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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근데 저는 우선 치킨은 치킨이라고 생각해요. 새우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황금 올리브 치킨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네.
오케이, 좀 바닥바닥 크런치하다고 영어로 썼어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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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개인님이. 예, 올리브치킨. 자, 멕시카나 치토스 치킨하고 굽네 치킨 볼케이노.
아, 이거는 뭐, 아, 아, 아니, 아니, 제가 말했듯이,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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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아저씨님, 저 괜찮으시면 저 땀 좀 닦으면 안 될까요?
알았어요. 접전이 붙었어요. 네, 음. 자, 일단 보, 보시면서 색깔부터 한번 비교해보세요. 색깔, 색깔. 색깔적으로 어때요 지금? 예, 얘기를 해봐요. 예. 아, 아, 고개 돌려 닦으세요.
아, <laughs> 저 마스크. 아, 예, 아, 아, 이게 좀 곤란하구나. <laughs> 아, 알겠습니다. 어, 저는 굽네 치킨 볼케이노로 가겠습니다.
아니, 이게 색감적으로 어떠냐고요? 색감이 뭐 어떤
어, 색감적으로는, 어, 이거는 그냥 뭐, 각 외계인마다 선호도가 있지만 저는 좀 빨간 게 좋거든요.
빨간 걸 좋아하는 이유는 뭘까요? <laughs>
<laughs> 어려운 걸 질문하시네요. 아, 화상에서는요, <laughs> 시각적으로 보이는 게 다 빨개요. 그래서 저는 빨간 거를 좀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 아, 그럼 다 빨갛게 보인다는 거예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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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부 다? 아,
그래서 저 치토스 치킨은, 그리고 딱 보면은 치토스 과자 있지 않습니까?
아,
저기 동물의 왕국 요거 요거 요거.
치타?
어, 그렇죠.
아,
예, 그, 그, 저 치타가 생각나기 때문에, 아, 치타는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볼케이노로 가겠습니다.
아, 뭐 좀 시덥지 않은 변명이긴 한 거, 얘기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뭐 볼케이노 선택했으니까 갈게요.
네, 볼케이노로 갈게요. 예, 예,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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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볼케이노, 예. 자, 깐부치킨, 굽네치킨, 고추바사삭.
아, 근데 저기 지구인이니까 한번 여쭤볼게요.
네, 네.
깐부치킨이 뭐예요?
깐부치킨이요?
예.
어, 깐깐한 부자들의 치킨.
저기
<laughs> 왜, 이, 이해가 안 돼요? 깐깐한 부자들의 치킨이잖아요. 지금 보면 딱 나오잖아요.
야, 씨발. 야, 네가 말을 막 하냐? 야, 아무리 내가 외계인이라고 내가 말을 막 하냐? 야, 저, 저 관중석 찬스 됩니까? 관중석 찬스?
아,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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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수 있어요?
저기, 저기, 그, 저 깐부치킨 뭐예요? 아, 나 진짜 깐부치킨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깐부치킨 뭐예요?
아, 맞다. 이걸 말을 보면서 깐깐한 부자들 치킨이라고.
아이씨, 사기꾼 같아, 이거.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아씨, 저는 깐부치킨이 뭔지 모르겠어요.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고추 바사삭은, 아,
당신은 여기서 고추바사삭 선택하는 순간 깐깐한 부자가 아니라는 증명이 되는 거죠. <laughs>
아, 그럼 저는 알겠습니다. 지구인의 말씀대로 저는 깐깐한 부자로 한번 대보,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깐부치킨! 가겠습니다.
바보.
이씨.
자, 교촌 허니콤보. 그 다음에 오빠닭 크리스피 베이크.
예. 아니, 저희 화성, <laughs> 저희 화성에서는요, 교촌 되게 유명하거든요.
아, 일단은 음... <laughs> 쓰레기네 이거.
배달, 배달 와요. 배달 와요. 그 배달의 민족이라고 그거 하면 <laughs> 와요. 아, 근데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허니를 싫어해요. 닭하고 허니는 안 어울려요.
아, 그러면 허니 빼고 크리스피 베이크로.
예. 예. 저는 크리스피 베이크로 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네. 네.
자, 그 다음은 자, 처갓집 슈프림 양념치킨하고 비에이치씨 프링클 되겠어요.
와. 예.
자, 이 시각적으로 좀 이렇게 표현을 좀 해봐요.
아.
시각적으로.
아, 시각적으로 표현하면 저 슈프림 양념치킨은요. 아, 저거는 아, 바코드처럼 대머리에 바코드 같이 연- 아, 저거는 좀 먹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고, 저 프링클도 아, 저, 어, 진짜 시각적으로 별론데 저건 둘 다.
아, 그래도 그래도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시각적으로 보이면은 이렇게 좀 이렇게 맛도 느낄 수 있잖아요. 외계인들은 그 좀 그런 감각이 없지 않나요?
아, <laughs> 예. 아, 외계인은요.
뭐 예를 들면 여기 여기 눌렀는데 여기 앞에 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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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 외계인은 반응이 좀 느려서 눌리면 삼 초 뒤에 고통을 느낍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여쭤볼게요. 지구인이니까 여쭤보겠는데, 아, 프링클이 뭐예요? 근데 전 프링클이 진짜 뭔지 모르겠어요.
프링클.
예. 프링클이 뭐예요? 프링클?
음, 링클 링클 프링클.
야, 얘 마스크 좀 줘. <laughs> 얘도 지구인이 아니야. 얘 지구인이 아니야. 저 찬스 쓰겠습니다. 간- 아, 프링클이 뭐예요?
<laughs>
아, 씨, 그래요. 그럼 저는 슈프림 양념치킨 가겠습니다.
자, 이제 빨리 올라.
프링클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양념치킨, 예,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양념치킨 들어갔어요.
네.
자, 다음은 케이에프씨 치킨하고 파파이 치킨.
예. 어? 저는 이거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저는 파파이스로 가겠습니다.
왜?
왜냐면요, 저 케이에프씨 치킨 할아버지 이제 놔줄 때 됐어요. 너무 고생하셨어요.
너 지금 그거 개그라고 하는 거니?
아,
이런 씨.
아씨, 아니, 여러분.
파파이 치킨. 오케이, 파파이 치킨.
네, 파파이스 가겠습니다.
자, 노랑통닭과 또래오래 마왕치킨.
아, 저는 아까쯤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또래오래가 뭔지 모르겠어요. 또래오래가 뭐예요?
아까 한 얘기 자꾸 하지 말고. <laughs> 아까 아까 한 얘기는 하지 말고 넘어가고 그냥 새로운 걸 해봐. 새로운 걸.
저 지구인님, 땀 좀 한번 딱. <laughs> 너무 더워. 아, 여기 숨구멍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발음이 너무 안 통하네요. 어, 이거 심하네요, 이거.
어, 긴장하지 말고 빨리빨리 해봐.
어, 예.
그러니까.
어, 저는 노랑 통닭으로 가겠습니다.
이유는?
아, 왜 그러냐면 이게 <laughs> 아, 예, 예.
같은 얘기 하지 말고.
아, 왜냐면 <laughs> 노랑 통닭에 파가 언제 있... 파 좋아하거든요. 아, 예, 예, 예.
아, 오케이. 여기도 파이, 어, 파가 없구나.
아, 이 파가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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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노랑통닭으로.
예. 파를 먹어야지 그 우주인들은 에너지가 되기 때문에.
<coughs> 자, 까마로 강정하고 파자, 아, <laughs> 피자나라.
네.
아, 미안해요. 파자나라가 아니고 피자나라 치킨 공주 치킨 뭐 이게 뭐 이런.
예, 예.
피자나라 치킨 공주 치킨 공주. 야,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아, 아, 이거 힘드네요. 왜 그러냐면요, 피자나라 치킨 공주의 치킨 공주는요, 저기 지금 뭔가를 주네요. 또 하나 음료수를 주네요. 음료수를.
피자도 주네, 피자.
어, 근데 화성에서는요, 물이
<laughs> 그럼 화성 얘기 안 하면 안 되겠니?
<laughs> 나 외계인이에요. 알투디투, 알투디투, 에? 알투디투이기 때문에 화성에서는요, 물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물을 주는 치킨 공주 가겠습니다. 네.
오케이, 치킨 공주 봐줬다. 씨.
아,
<coughs> 자, 교촌치킨 레드콤보하고 비에이치 커리킨.
예. <laughs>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화성에서는요, 배달의 민족으로 <laughs> 주문하면 교촌이 와요. 아, 저는 교촌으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교촌.
예, 예, 교촌. 아.
자, 옛날 통닭.
어?
자, 십육 강, 십육 강, 십육 강, 십육 강. 자, 옛날 통닭과 파파이스 치킨.
오, 이거 어렵다, 예.
자, 이거는 구체적으로 왜 선택이 되는지 정확히 설명해 줘야 돼요.
하... 아니, 근데요.
그 화성 얘기는 빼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저 옛날 통닭은요, 진짜 누가 봐도 바삭함이 느껴지거든요. 드셔보신 분은 알 거예요. 지금 드셔보셨을 거 아니에요, 누나?
아, 안 먹어서 몰라요?
아, 설마.
뭐, 안 먹었어요.
아, 누나가 안 사줬어요.
난 오래된 사람이 아니라서 안 먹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이상하네.
오래된 그쪽은 많이 먹어봤겠죠.
<laughs> 예, 알겠습니다. 저희 화성에서는요. 아, 이거 진짜 힘들다. 파파이스가 치킨 중에서.